하루를 시작하는 말씀, 오늘은 마가복음 9장 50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여기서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는 식당 테이블 위에 있는 소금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 소금은 누구의 소유도 아니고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사용할 수 있는 소금입니다. 그래서 다툼이 없는 평화로운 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소금은 사용한 후에 다시 그곳에 놓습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식탁 위에 놓인 소금은 화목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고 했을까요? 제자들 가운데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다툰 이유는 누가 더 크냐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걸어가면서 이제 새로운 왕이신 예수님이 만들 새로운 나라에서 누가 예수님 다음이 될까? 이것에 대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왜 다투냐고요? 다 자신이 크다는 겁니다. 이러한 다툼 가운데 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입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고난받는 메시아가 되신다는 의미를 깨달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주님이 가르치신 것을 자신의 생각으로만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자들은 서로에게 인정받고 싶고 자기의 이름을 내고 싶은 이런 마음이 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크냐며 높은 자리를 두고 다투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말씀을 나만의 생각으로만 이해하고 나를 위해 말씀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우리도 제자들처럼 서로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은 뭔가 심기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방전을 주신 것입니다. 그 처방전이 서로 화목하라입니다. 서로 높아지려 하지 말고 서로 화목하라고 하십니다. 이것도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높은 곳을 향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소금처럼 자신을 희생하며 화목이란 맛을 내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여러분은 공동체 속에서 어떤 사람인가요? 화평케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가는 곳마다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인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신 것처럼 당신을 평화의 도구로 부르셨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할까요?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냥 밖에 던져져 밟힐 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평화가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화목케 하는 자가 진정으로 큰 자입니다.